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하루입니다. 기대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있으니 오늘도 말씀 속에서 우리 갈 길을 얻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439장입니다. 찬송가 439장, 여러분 함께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립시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아멘. 자, 오늘 두 번째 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하나 만들어 울타리를 치고 땅을 파서 포도즙 짜는 틀 자리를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는 어떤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떠났다. 수확할 때가 되자 주인은 포도원에서 난 소출 가운데 얼마를 받아오라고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종을 잡아다가 때리고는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그러자 주인은 그들에게 다른 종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의 머리를 때리고 모욕했다. 주인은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 종을 죽여버렸다. 그리고 나서도 주인은 계속해서 다른 종들을 많이 보냈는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때리고 더러는 죽이기도 했다. 주인에게는 이제 단 한 사람, 바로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 남아 있었다. 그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가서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농부들은 아들을 데려다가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내던져 버렸다. 이렇게 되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포도원을 줄 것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주께서 이렇게 하셨으니 우리 눈에 놀랍게 보일 뿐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임을 알아차리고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두려워해 예수를 그대로 두고 가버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들, 장로들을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어떤 말씀 나눴죠? 어제 새벽에 이제 예수님께서 수난사의 길을 이제 그 첫 여정을 가시는데 제일 첫 번째 한 일이 바로 성전 한가운데로 들어가셔서 거기 장사하는 이들, 환전해주는 이들, 그들을 다 뒤엎으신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니 그 일이 어떤 결과를 자아냈겠습니까? 아마 그로써 성전의 지도자들은 분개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 그들이 지금 예수님께로 떼로 몰려와서 따져 물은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권위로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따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도대체 뭘 믿고 이러는 겁니까? 라고 그렇게 항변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것이죠. 내용을 잠깐 이야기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이 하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포도원 주인이 어디론가 멀리 가야 해서 어떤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세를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덧 수확할 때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종들을 그 농부들에게 보내서 그들의 소유 중 일부 어느 정도를 이제 얻고자 그렇게 사람을 보냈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다는 것이죠? 예, 주인이 보낸 그 종을 잡아다가 때리고는 빈손으로 내쫓았다. 그 이후에 다시 또 그리해도 마찬가지였고요. 또 다른 종을 보내도 이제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많은 종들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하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상속자, 이 주인의 아들밖에 없습니다. 이 주인이 자신의 아들을 이제 그들에게로 보내는 겁니다. 자, 보내서 이 아들을 보내면 좀 다르겠지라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결과는 어떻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오늘 그 농부들은 이제 때리고 쫓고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이 주인의 상속자인 아들마저도 죽여서 그렇게 완벽하게 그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하더라. 그것이 오늘 이 본문 속 비유의 이야기의 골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자, 오늘 이 본문 속에 있는 이 이야기요, 예수님이 분명 이 본문의 이야기를 말 그대로 이야기로서 그들에게 들려줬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본문의 이야기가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간의 성경 역사를 통틀어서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있어 오지 않았습니까? 그간에 하나님께서 당신이 지으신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그런 당신의 종들을 보내오셨습니까? 그렇지만 단 한 번도 이 세상은 그들을 환영해 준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그들을 배척했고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죄로 타락한 온 세대와 온 세상을 회복시켜서 그 모든 것을 다시 되찾고자 하나님 보시기에 좋도록 그렇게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자 하셨지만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이 온 세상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달아서 돌아가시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신 이 세상을 영원히 자기 것으로 삼아버리려고 했던 것, 그것이 이 땅에서 일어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통틀어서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 이야기를 우리는 알고 있기에 오늘 이 본문 속에 있는 예수님의 이 이야기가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본문 속의 이 이야기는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자, 그런데 그건 그 당시에 있었던 그때를 두고서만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본문의 이야기는 그때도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 사건이었는데 지금도 그렇다. 지금도 이 본문 속 이야기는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실제적 사건이다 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지금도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의 사람들을 우리들에게 보내십니다. 이런저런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일으켜 주셔서 때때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기도 하고 또 필요한 말씀을 그때그때마다 맞추어서 우리에게 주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주일날 말씀으로, 때로는 우리가 큐티책을 펼쳐 들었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이런저런 그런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급기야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의 문을 쉼없이 예수님은 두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 이야기는 그렇기에 실제적 사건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오늘 본문 속의 이야기는 그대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우리를 되찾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다함없는 그런 열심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일을 다 하고 계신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어떤가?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실제로 이와 같이 여전히 일하신다면 그럼 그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서 나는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속 일이 지금도 우리에게서 계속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분을 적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분을 핍박하고 박해하며 그렇게 그분이 원하시는 그 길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그 길로 고집피고 있는 그것이 내 모습은 아닌가? 만약 그렇다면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주님의 이 말씀을 두려운 심정으로 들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속 9절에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만약 너희가 그러하다면 뭐라고 말씀하시죠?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다른 사람에게 포도원을 줄 것이다. 무서운 말씀을 예수님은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한 번의 오늘을 주셨습니다. 무슨 의미일까? 오늘을 주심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일까? 저는 그 의미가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것, 그것이 오늘의 의미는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이신 그분께 마땅히 내드려야 될 주도권이 있는데 그거 내드리지 않고 그저 그거 내 것인 줄 알고 움켜쥐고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한 번의 기회를 오늘 또다시 주시는 것은 아닐까. 그분이 우리의 삶에서 찾고자 하시는 열매가 있는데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삶에 대하여서 우리 주님은 오늘 이 시간을 한 번 더 주셔서 우리들에게 그 모든 것을 회복하여 내드릴 건 내드리는 그런 삶 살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기회를 또 주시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의미로 오늘을 주신 그분께 오늘 이 본문의 말씀들, 여기 말씀 속 사람들과 같이 이와 같이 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이 찾으시는 열매를 우리도 맺기 위해 애쓰고 힘쓰며 그렇게 오늘을 온전히 그분께 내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이 모든 삶, 우리의 생명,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그리고 우리의 모든 자녀들, 모든 것들 다 그거 주님께서 내게 잠시 맡겨주신 것임을 잊지 않고 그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며 그분께 다 그거 내어드리면서 주님 내게 오셔서 정말로 이 모든 것 주님 마음껏 경작해 주십시오. 이 모든 것 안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마음껏 맺으시도록 나를 그렇게 가꾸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것 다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나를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고백이 회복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해 주신 오늘임을 잊지 않고 오늘을 그런 의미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런 기회로 하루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